네, 안녕하세요. 강프로입니다. 오늘 팔월 팔일 오전 아홉 시 반이 다 돼가고 있는 이 시점에 제가 카카오 그룹 종목 분석 영상으로 우리 주주분들을 찾아뵌 이유가 뭐냐? 카카오 같은 경우 오늘 주가의 움직임 어떤가요? 장 초반에는 굉장히 강한 하방 압력 들어왔었다. 그런데 육만 천칠백 원 주가를 달성한 이후로 압도적인 거래량이 터지면서 어떻게 되고 있다? 주가의 상승 구간이 잡혀 있다. 지금 카카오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긴 조정 기간 이후로 지금 다시 한 번 더 상승 모멘텀을 받았기 때문에 우리 주주분들이라면 여기서 내가 어떻게 포지션을 잡아야지 손해를 보는 게 아니라 수익률의 극대화를 만들 수 있을까 굉장히 고민이 많으실 거예요. 그런데 카카오뱅크와 카카오페이 같은 경우에는 아직까지 주가가 하락 구간에 가져가고 있기 때문에 우리 카카오페이뱅크 주주분들은 여기서 걱정이 굉장히 많으실 텐데, 제가 이러한 걱정과 고민 오늘 기회로 바꿀 수밖에 없는 굉장히 중요한 내용 영상에 담아왔습니다. 오늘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하셔서 이 기회 절대 놓치지 마세요. 그렇다면 카카오 왜 이러한 상승률을 보여줄 수밖에 없었냐? 지금 카카오 같은 경우에는 어닝 서프라이즈로서 현금성 자산을 확보하게 마련을 해놨잖아요. 그런데 이러한 상황에서 카카오 에이아이 국가대표에서는 탈락이 됐지만 지금 뭐를 준비하고 있다? 스테이블 코인에 굉장히 공격적인 투자를 하고 있잖아요. 티에프팀을 구성을 해서 카카오페이, 뱅크, 카카오 모두 플랫폼, 결제, 은행팀을 만들어서 지금 원화 스테이블 코인이 될 수밖에 없는 상황에 원화 스테이블 코인에서는 선점을 하기 위해서 굉장히 공격적으로 투자를 하고 있잖아요. 게다가 지금 뭐가 예정돼 있나요? 서클 최고위층 이달만 방한이 돼 있다고요. 왜냐? 원화 코인에 대한 규정 속도를 내기 위해서 지금 원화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규정 빨리 내라고 지금 여론이 계속해서 형성되고 있는데 정확한 규정을 얘기를 못하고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지금 스테이블 코인에서 굉장히 선두주자인, 가장 선두주라고 할 수 있는 서클의 최고위층이 이달 말에 방한을 해서 이번에는 규정이 나올 거라고요. 그렇게 됐을 때 지금 티에프팀을 만들어서 카카오, 카카오페이, 카카오뱅크 티에프팀을 만들어서 지금 스테이블 코인에 선점을 하고 있는 카카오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될 수밖에 없다? 주가의 본상승 구간이 나올 수밖에 없다. 그렇기 때문에 에이아이 국가대표의 탈락이 나오면서 개인들에 대한 압도적인 매도 물량이 터졌을 때 아래 꼬리를 그리면서 외인들이 뭐를 했다? 매집을 진행한 거라고요. 외인들 같은 경우는 이러한 청사진 이미 알고 있었고 제가 직접 얘기 드렸었잖아요. 그리고 나서 오늘 시장에서 가장 중요한 건 뭐라고 얘기 드렸었나요? 카카오 같은 경우 새로운 지지라인을 확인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얘기 드렸었어요. 원래 지지라인 같은 경우에는 얼마에 형성돼 있었다? 오만 삼천 원에 형성돼 있었다. 그리고 나서 오만 육천 원에 두 번째 지지라인 형성돼 있었는데 지금 주가의 급격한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지지라인 분명히 올라갈 수 있다라고 얘기 드렸어요. 그런데 오늘 육만 천칠백 원의 주가에서 어떻게 됐다?
굉장히 강한 매수 물량이 들어오면서 주가의 상승 구간이 잡혔다. 그런데 이대로 그대로 올라갈 거냐? 저는 그건 아니라고 봐요. 한 번에 더 눌림목이 나올 수가 있고 그러한 눌림목 구간에서 육만 천칠백 원 지지라인을 굉장히 잘 지켜준다면 우리는 어떻게 된다? 추가적인 매수 타점을 잡아서 수익률의 극대화를 노려야 되는 거라고요. 왜냐? 지금 이러한 상승 구간을 만들어낸, 이러한 거래량을 만들어낸 주체가 누구기 때문에 외국계 증권사인 모건스탠리에서 압도적인 매수 물량을 터뜨리면서 지금 이러한 상승 구간을 만들어주고 있기 때문에 외인들에 대한 수급이 받쳐주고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기회를 절대 놓치면 안 되는 거라고요. 우리 카카오페이와 카카오뱅크 같은 경우에는 어떤 움직임 보여주고 있느냐? 카카오뱅크 같은 경우에는 개인들에 대한 보유량이 굉장히 높은 주식이잖아요. 우리 파란색 선 개인들에 대한 보유량 보여주고 있죠. 외국계 증권사인 외인들, 기관들 지금 보유량 가지고 있나요? 가지고 있지 못한다고요. 그렇기 때문에 주가의 하방 압력을 넣을 수밖에 없고 실시간으로 프로그램 매매 동향을 봤을 때 압도적인 매도 물량이 나오고 있는 거라고요. 그리고 지금 거래원 순간 거래량에서 외국계 증권사인 제이피모건에서 뭐를 하고 있다? 압도적인 매도 물량을 던지고 있다. 카카오와 상반된 움직임을 보여줄 수밖에 없는 이유가 뭐다? 지금 개인들에 대한 보유량이 너무나도 높다고요. 어디서? 카카오뱅크에서. 카카오뱅크마저도 실적을 흑자 전환하면서 지금 어닝 서프라이즈를 보여준 상태인데 왜 상반된 움직임을 보여줄까요? 이유 자체가 지금 개인들에 대한 보유량이 너무나도 많고 상승률을 보여줄 수밖에 없는 상승 모멘텀을 가지고 있는 카카오뱅크에서 외인들에 대한 보유량이 너무나도 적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개미털기 구간을 들어갈 수밖에 없는 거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여기서 주가의 하방 압력이 나온다고 해서 매도 물량을 던질 이유가 있을까요? 없다고요. 우리가 굉장히 많이 실수를 하는 게 주식시장이 무한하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파이 자체가 무한해서 누구나 매수를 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거라고요. 그런데 그거 아니다. 주식시장은 정확하게 일 대일 교환이라고요. 내가 매도 물량을 던져줘야지 외인들이 보유량을 늘 수 있는 거고 매수를 할 수 있는 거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외인들 당연히 보유량을 늘리기 위해서는 이러한 기대감을 실망으로 바꿀 수밖에 없는 주가의 하방 압력을 넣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개인들에 대한 보유량을 떨어뜨리기 위해서 지금 압도적인 매도 물량으로서 주가의 하방 압력을 넣고 있는 거라고요. 우리 여기서 매도 물량 던질 건가요? 그러지 말자고요. 우리 이제는 감정적으로 심리적으로 대응을 통해서 휘둘리는 게 아니라 어떻게 하자? 객관적인 분석을 통해서 확신을 가지고 저점 구간에 대한 매수 타점을 잡아서 세력들이, 외인들이 만들고 싶어하는 매집 포인트 우리가 미리 대응을 해서 어떻게 해야 된다? 저점 구간에 대한 매수로서 수익률의 극대화를 만들어야 되는 거라고요. 카카오페이 같은 경우에는 어떠한 움직임 보여주고 있다? 카카오페이 종목별 증권사 한번 봐보자고요. 종목별 증권사를 봤을 때 지금 미래에셋과 우리 삼성, 케이비증권 모두 다 순매수세를 유지하고 있다고요. 우리 미래에셋과 삼성, 케이비증권 뭔가요? 한국계 증권사에서 우리 기관이라고 하는 세력들이 가장 많이 이용하는, 창구로서 이용하는 증권사잖아요. 그런데 거기서 순매수가 터지고 있다. 그런데 주가는 어떻게 되고 있다? 하방 압력을 받고 있다. 왜냐? 의도적인 주가의 하방 압력 자체를 프로그램 매매를 통해서 장 초반에 넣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어떻게 되고 있다? 키움증권 한번 봐보자고요. 우리 개인들이 가장 많이 뭐로 이용하는?
창구로서 이용하는 키움증권에서 어떠한 움직임 보여주고 있다? 아직까지 순매수세를 유지해주고 있기 때문에 개인들에 대한 매물대 줄고 있다? 줄고 있지 않다. 그렇기 때문에 세력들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할 수밖에 없다? 매도 물량으로서 주가의 하방 압력을 넣을 수밖에 없다. 왜냐? 우리 카카오페이 같은 경우도 지금 어떻게 되고 있다? 기관들과 외인들에 대한 보유량 압도적으로 보유를 하면서 이러한 수익률의 극대화를 만들 수 있는 상승 모멘텀 잡고 있냐고요. 세력들이 잡고 있지 못하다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러한 상승률을 만들기 위해서는, 수익률의 극대화를 만들기 위해서는 개미털기 구간이 당할 수밖에 없고 나올 수밖에 없고, 이러한 개미털기 구간에 우리가 매도 물량을 던진다면 우리가 수익률의 극대화 챙겨가는 거다? 아니라고요. 우리는 세력들에게 비싸게 사서 싸게 팔아주는 거라고요. 우리 지금까지 주가의 하방 압력 얼마나 견디셨나요? 얼마나 스트레스 받으면서 얼마나 감정적으로 힘드셨는데 우리가 여기서 매도 물량을 던져준다면 얼마나 큰 손해냐고요. 우리 그러지 말자고요. 더 이상 세력들에게 배불려주지 말고 우리가 그 기회 잡아가자고요. 언제까지 자본시장에서 큰 돈이 움직이는 세력들에게 반대돼서 움직일 거냐고요. 우리 억울하긴 하지만 자본시장이잖아요. 큰 돈을 움직이는 세력들에게 따라가야지 왜 뒤 돌아서 등져서 우리 개인들 손해를 보려고 하고 계시냐고요. 결국에 자본시장에서는 세력들이 원하는 저점 구간에 대한 매집 타점에 대해서 어떻게 해야 된다? 대응을 통해서 우리도 저점 구간에 대한 매수를 통해서 수익률의 극대화를 노려야 되는 거라고요. 카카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어떻게 됐다? 외인들에 대한 보유량과 기관들에 대한 보유량을 충분히 보유를 했기 때문에 다시 한 번 더 아래 꼬리를 그리면서 어떻게? 주가의 상승 구간을 만들어내는 거다. 실질적으로 키움증권 개인들에 대한 창구를 보더라도 어떠한 움직임 보여주고 있다? 한번 같이 봐보자고요. 지금 키움증권에서 순매수세가 나오고 있나요? 아니죠. 순매도세를 보여주고 있잖아요. 개인들에 대한 매도 물량이 나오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러한 본상승 구간이 나오는 거라고요. 지금 얼마? 육만 천칠백 원이라는 새로운 지지라인을 확보한 우리 카카오에서는 저점 구간에 대한 매수 타점 훨씬 더 잡기 쉬워졌다. 그렇기 때문에 이 기회 놓치지 말자고요. 지금 이러한 타점들 제가 알려드리고 있어도 확신을 가지지 못해서 추가적인 매수를 통해서 수익률의 극대화에 대한 기회를 놓치시는 우리 카카오페이, 카카오뱅크, 카카오 주주분들 분명 계실 거예요. 제가 그 확신 드리겠다고요. 어디서? 구독자 방에서. 제가 구독자 방에서 실시간으로 저점 매수 타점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들어오셔서 우리 세력들에게 휘둘리는 게 아니라 이 기회 놓치지 말고 우리도 수익률의 극대화, 평단을 낮출 수 있는 기회, 앞으로의 상승 모멘텀, 뭐? 지금 티에프팀을 만들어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선두주자를 다루고 있는 카카오, 카카오페이, 카카오뱅크에서 이 기회 절대 놓치지 말자고요. 어떻게? 구독자 방에서. 구독자 방 어떻게 들어온다고요? 공일공 구공일사 팔칠공육 위에 번호로 문자 한 통이면 된다고요. 문자 한 통 딱 세 글자 카카오 적어서 보내주시면은 제가 구독자 방 들어올 수 있는 링크 바로 보내드리겠다고요. 이 링크 이상한 링크 아니고 카카오, 카카오페이, 카카오뱅크, 카카오그룹 구독자 방이니까 들어오셔서 신청 눌러주시면 제가 곧바로 수락 받아드리겠다고요. 구독자 방 들어오셔서 뭐, 들어, 뭐 받아가셔라? 저점 구간에 대한 매수 타점 받아가시라고요. 저점 구간에 대한 매수 타점 지금 굉장히 중요하다. 우리가 저점 구간에 대한 매수 타점이라는 기회를 놓친다면 나중에 어떻게 될 수밖에 없다? 이 차 본상승 구간에 들어가려고 하면 이미 늦고 세력들에 대한 개인들에 대한 과매수가 들어왔을 땐 결국엔 뭐다? 매도 타점이라고요. 세력들이 매도를 하면서 떠나갈 때 우리가 추가적인 매수를 해서 들어간다면 어떻게 될 수밖에 없다? 손해를 볼 수밖에 없다. 그러니까 지금 이러한 시점에 객관적으로 잡아서 확신을 가지면서 들어갈 수밖에 없는 객관적인 저점 매수 타점 받아가시라고요. 아직 늦지 않았다. 그리고 나서 뭐 할 거다? 우리는 고점에 대한 시그널이 잡혔을 때는 매도 타점 분명히 잡을 거라고요. 왜냐? 우리 조정을 받지 않고서 올라가는 주식이 있나요? 지금 가장 잘 보여주는 게 뭐다? 삼성전자잖아요. 삼성전자 굉장히 큰 호재로서 계속해서 주가의 상승 구간을 만들어내고 있는데 조정 구간 없었나요? 조정 구간을 받을 수밖에 없다고요. 지금 코스피 일 등 기업 자체도 조정을 받으면서 올라갈 수밖에 없는데 지금 카카오 같은 경우에는 조정 구간이 어땠다? 굉장히 급격하게 나오고 개인들에 대한 보유량이 늘어나자마자 어떻게 했다? 외인들과 기관들이 악의적으로 보유량을 줄여 들어가면서 주가의 하방 압력을 넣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이러한 손해 더 이상 보지 말자고요. 왜? 제가 지금 뭐다? 저점 구간에 대한 매수 타점으로서 수익률의 극대화를 만들 수 있는 이 기회 잡아드릴 거고, 고점에 대한 시그널이 나왔을 때는 매도 타점 실시간으로 잡아드려서 우리 이제는 이러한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의 손해 보지 말자고요. 매도 타점 잡아서 수익률의 극대화 만들 거다. 그리고 나서 우리 제가 매도라는 워딩을 꺼내자마자 반감 드실 분들, 부정적으로 보실 분들 분명 계실 거예요. 하지만 다시 한번 들어보라고요. 매도에 대한 인식을 바꾸는 것부터가, 부정적인 인식을 바꾸는 것부터가 뭐다? 결국 리스크를 낮추는 투자와 안정적인 투자의 첫 단추라니까요. 지금 제가 매도하라 그랬나요? 지금 제가 지금 매도하라 그랬나요? 아니라고요. 우리는 고점에 대한 시그널 칠만 천육백 원을 뚫고서 신고점을 달성할 수밖에 없는 그러한 시점에 고점에 대한 시그널 잡을 거다. 그러니까 지금은 우리는 뭐 해야 된다? 매수 타점을 잡아서 수익률 극대화를 만들 거고, 칠만 천육백 원을 뚫는 고점이 형성이 되면서 다시 한 번 더 개인들에 대한 보유량이 늘어나면서 세력에 대한 매도에 대한 시그널이 나왔을 때는 매도 타점을 잡아서 현금성 자산 확보할 거다. 왜? 다시 한 번 더 매수 타점을 잡아서 수익률의 극대화를 만들 자본과 여력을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제가 매도를 한다고 그래서 카카오 그룹에서 관심을 끄라 그랬나요? 아니라고요. 당연히 스테이블 코인의 힘을 얻어서 스테이블 코인 섹터에서 선두주자로서 수익률의 극대화를 만들 수밖에 없는 상승 모멘텀이 남아있는 카카오에서는 관심 끄면 안 되죠. 우리에게는 기회인데. 하지만 고점에 대한 시그널이 나왔을 땐 조정 구간이 나올 수밖에 없고, 우리가 저점 구간에서 추가적인 매수 타점을 잡아서 수익률의 극대화를 만들 수 있는 이 기회를 놓치지 말자고 하는 거라고요. 제가 현금성 자산, 은행 예수금 영 점 삼 퍼센트 말도 안 되는 이자 받게 두나요? 아니라고요. 저는 안전자산의 이동까지 잡아드릴 거라고요. 결국에 스테이블 코인에 대해서 상승 모멘텀을 살 수밖에 없는 그러한 카카오라는 종목에서 조정 구간이 나왔을 때는 우린 매도를 통해서 남들은 손해를 볼 수밖에 없을 때, 남들은 이러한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의 손해를 볼 수밖에 없을 때 이번에는 안전자산의 우회를 통해서 칠에서 십 퍼센트의 안정적인 수익률 받아갈 거다. 왜? 우리는 결국에는 카카오라는 종목에서, 카카오뱅크, 카카오페이라는 종목에서 적금형 투자를 통해서 수익률의 극대화를 만드는 복리의 마법을 부려야 되는 사람이잖아요. 우리 복리의 마법, 손해를 본다면 부릴 수가 있나요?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의 급락을 맞으면서 복리의 마법을 부릴 수가 있나요? 없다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중장기적으로 카카오페이, 카카오뱅크, 카카오라는 그룹에서 어떻게 수익률의 극대화를 만들 우리 개인 주주분들 같은 경우에 결국에는 고점에 대한 대응이 필연적이다. 그런데 고점에 대한 대응, 안전자산의 이동 모르면 할 수가 있나요? 지금 카카오 그룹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의 말도 안 되는 조정 구간 겪어보셨잖아요. 그러니까 이제는 리스크를 낮추는 투자와 객관적인 투자와 안정적인 투자로서 뭐, 뭐 하자? 남들은 손해를 볼 수밖에 없을 때 리스크를 낮추는 투자로 안전자산의 우회로 제 자산의 형성 한번 해보자고요. 아직까지 들어오지 않은 우리 카카오 그룹 주주분들 뭐라고요? 공일공 구공일사 팔칠공육 위에 번호로 카카오 딱 세 글자 보내주세요. 그러면 제가 곧바로 링크 보내드릴 거고 들어오셔서 뭐 받아가셔라? 지금 시장에서는 매수 타점 받아가시라고요. 그리고 나서 고점에 대한 시그널이 나왔을 땐 뭐 잡을 거다? 매도 타점 잡을 거다. 그리고 나서 어떻게 한다? 현금성 자산, 안전자산의 우회로 어떻게 한다? 남들은 손해를 볼 수밖에 없을 때 우리는 현금성 자산, 안전자산의 우회를 통해서 수익률의 극대화 만들 거라고요. 어떻게? 자산의 형성 만들 거라고요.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제가 카카오 그룹방에서 올려드리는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과 안전자산의 우회 모두 다 무료로 올려드릴 거예요. 그래도 구독자 방이니까 구독과 좋아요 정도만 부탁드리면서 아직까지 제 영상 시청하지 못한 카카오 주주분들이, 카카오 그룹 주주분들이 제 영상 많이 시청할 수 있게끔 도와달라고 부탁드리면서 모두 다 무료로 수락 받아드리고 있다고요. 무료로 수락 받아드리고 있는데 안 들어오실 이유가 있나요? 지금 혼자서 추격 매수를 해도 되는지 고민하고 있는 이러한 상황에 제가 저점 구간에 대한 매수 타점 정확하게 잡아드리고 있는데 받아가야 이득인가요? 안 받아가야 이득인가요? 너무나 명백하지 않나요? 그러니까 들어오셔서 우리 이 기회 놓치지 말자고요. 뭐? 지금 티에프팀을 구성해서 안 그래도 지금 원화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규정이 나올 수밖에 없는 이러한 시장 상황에서 다시 한 번 더 외인들의 수급이 받쳐주면서 올라가고 있는 이러한 상황, 의도적으로 개미털기 구간을 진행하고 있는 이러한 상황에 우리는 손해보지 말고 세력들의 움직임에, 자본시장에서 큰 돈인 세력들의 움직임에 등에 그대로 업어타서 이 기회 꼭 잡아가자고요. 오늘 영상도 이렇게 끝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카카오 그룹 주주분들 너무나 멋있으십니다. 그러니까 지금 하고 계시는 노력 어떻게 하자? 보상 받아가자고요. 왜 혼자서 손해보려고 하시냐고요. 손해보지 말고 보상 받아가자. 어떻게? 수익률로서 보상 받아가자고요. 하지만 수익률로서 보상받기 위해서는 리스크를 낮추는 투자와 객관적인 투자, 이제는 필연적인 거 아셨잖아요. 세력들에 대한 수급과 재료와 정보 해석 필요한 거 아셨잖아요. 그런데 지금까지 왜 못하셨냐고요. 몰라서 못하셨잖아요. 그러니까 리스크를 낮추는 투자, 객관적인 투자로서 보상 수익률의 극대화, 지금 카카오 그룹 종목 분석 영상을 보는 걸 기회로서 잡아가자고요. 어떻게? 공일공 구공일사 팔칠공육 위에 번호로 딱 세 글자 카카오 세 글자만 보내주신 다음에 그 기회 잡아가자고요. 이제는 종목 분석 영상이 아니라 구독자방에서 만나서 저점 구간에 대한 매수 타점 실시간으로 잡아가 보자고요. 그리고 오늘도 이렇게 끝까지 영상 집중해서 시청해주신 우리 주주분들을 위해서 제가 깜짝 선물 하나 가져왔습니다. 제가 항상 얘기 드리죠. 감정적인 투자 이제는 그만하자고, 리스크를 낮춘 객관적인 투자로서 자산의 형성 한번 만들어보자고 얘기 드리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리스크를 낮추는 객관적인 투자 너무나도 어렵고 어색하고 계시는 거 저도 알고 있다고요. 그래서 제가 그러한 니즈를 파악해서 이번에 새롭게 구독자방 하나 만들었습니다. 증권맨 강프로의 실전 공부방.
공부방이라고 얘기를 듣자마자 재미없는 거 아니야, 어렵기만 한 거 아니야 라면서 걱정하고 계실 분들 계실 것 같아서 제가 공부방에서 어떠한 내용들 잡아드리고 있는지 미리 설명드릴게요. 첫 번째, 장초반 급등주 추천해드리고 있어요. 제가 급등주를 왜 추천해드리느냐? 저는 절대 수익률이 없는 주식 공부는 끝까지 갈 수 없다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하루 오 분 시장을 이기는 인사이트라는 캠페인으로서 제가 객관적인 투자로 어떻게 빠르게 재료를 접하는지, 어떻게 정확하게 재료를 해석하는지, 어떻게 안정적으로 타점을 잡는지를 직접 보여드리면서 매일 아침 여덟 시 삼십 분부터 여덟 시 사십 분까지 장 초반에 급등이 나올 수밖에 없는 세 종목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이러한 세 종목으로 계속해서 수익률 만들어드리고 있는데 분명 못 믿으실 분들 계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뒤에 인증자료까지 가져왔으니까 조금만 더 시청해보세요. 두 번째로 리스크를 낮춘 객관적인 투자를 하기 위한 자료들 지속적으로 업로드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러한 자료들 같은 경우에는 제가 증권맨 시절을 보내면서 시행착오도 겪고 속된 말로 깡통도 차면서 정말 경험으로서 얻은 자료들인데 솔직히 얘기 드리면 무료로 드리기 많이 아까워요. 돈 주고 팔아도 되는 건데 제가 무료로 드리는 이유가 뭐냐? 감정적인 투매 이제는 그만하자고요. 우리 계속해서 감정적인 투매로서 손해봐왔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드리는 자료로서 이제는 객관적인 투자로 자산의 형성 해보자는 의미로 드리고 있으니까 들어오셔가지고 계속해서 업로드되는 리스크를 낮추는 객관적인 투자에 대한 자료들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만약에 이 중에 한 개라도 포함된다면 무조건 들어오세요. 저랑 같이 목표 잡고서 최소 백 퍼센트의 수익률 만들어 보자고요. 어떠한 분들이냐? 적절한 매수 타점을 모르겠어요. 언제 팔아야 될지 감이 안 잡혀요. 제가 사기만 하면 주가가 내려가요 의문이신 분들, 좋은 종목을 도저히 모르겠어서 남들이 추천해주는 종목만 구매하시는 분들, 이제는 저랑 같이 공부방에서 최소 백 퍼센트의 수익률 직접 만들어 보자고요. 하지만 아직까지 제 공부방에 대해서 의심하고 계시는 분들 분명 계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뒤에 인증자료 가져왔습니다. 인증자료 보기 전에 제가 위에 번호 편안하게 띄워드릴게요. 공일공 구공일사 팔칠공육. 인증자료 보다가 진짜로 내가 이제는 객관적인 투자로서 수익률 만들고 싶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숫자 칠 보내주시면은 제가 곧바로 실시간으로 공부방 들어올 수 있는 링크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그러면 이제 인증자료 한번 봐볼까요? 그러면 급등주 추천부터 먼저 한번 봐볼까요? 왼쪽 사진 보시면은 제가 직접 운영하고 있는 텔레그램 공부방 사진이에요. 이때 칠월 이십삼일 날 로스웰 종목 추천해드렸었고 오전 여덟 시 이십칠 분에 올려드렸었죠. 그리고 나서 로스웰 주가 어떻게 움직였었다? 다시 한 번 더 신고점을 뚫고 올라가는 십육 점 칠팔 퍼센트의 수익률 만들어드렸어요. 이때만 끝이냐? 아니죠. 제가 매일 올려드린다고 얘기 드렸잖아요. 칠월 이십사일 날 온타이드 종목 추천해드렸었고 오전 여덟 시 오십 분에 올려드렸어요. 온타이드 같은 경우도 신고점 뚫고 올라가는 십구 점 영일 퍼센트의 수익률 만들어 드렸어요. 여기서 끝이냐? 아니죠. 이십오일도 추천해드렸겠죠. 이십오일 같은 경우에는 하이즈항공 추천해드렸었고 오전 여덟 시 사십이 분에 추천해드렸었는데 하이즈항공 수익률 어떻게 나왔다? 상한가 찍으면서 다시 한 번 더 신고점 뚫고 올라가는 그러한 수익률 나왔다. 제가 매일 아침마다 새 종목 추천해드리면서 하루 오 분 시장을 이기는 인사이트라는 캠페인으로서 종목 추천해드리고 있다고요. 그리고 종목 추천해서 끝나는 게 아니라 우리 결과적으로 목표가 뭔가요? 객관적인 투자를 진행하는 거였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객관적인 투자에 필요한 자료들 올려드리고 있다고요. 우리 시장 지표가 얼마나 객관적인 투자에 중요한지는 이미 다 아실 거예요. 하지만 어떤 시장 지표를 봐야 되고 언제 시장 지표가 올라오고 어떤 시장 지표가 중요한지는 모르시잖아요. 그래서 제가 매주에 한 번씩 언제 이러한 시장 지표가 나오는지 얼마나 이 시장 지표가 중요한지 정리해서 올려드리고 있다고요. 그리고 실질적으로 그러한 시장 지표가 나왔을 때 시장의 반응은 어떤지, 우리가 앞으로 주식시장에 있어서 대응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주석 달면서 계속해서 알려드리고 있다고요. 그리고 본장 시간에는 종목을 예시로 들면서 어떻게 저항선을 긋고 어떻게 지지선을 긋고 상승 추세선을 그은 다음에 이 구간에서 우리가 어떻게 대응을 하면서 어떻게 포지션을 잡아가면서 어떻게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을 잡아가야 되는지에 대해서 얘기 드리고, 그러한 과정에서 어떻게 수급이 들어오는지를 판단해서 앞으로 주식시장에 있어서 객관적인 투자로서 우리가 대응을 하면서 자산을 쌓을 수 있는지 계속해서 잡아드리고 있다고요. 우리 이제는 감정적인 투자, 손해를 볼 수밖에 없는 심리적인 투자 이제는 그만하자고요. 지금 이 영상을 보는 걸 기회로서 공부방 들어오셔서 급등주에 대한 추천으로서 수익률 만들어 가면서 객관적인 투자에 대한 자료로서 앞으로 주식시장에서 객관적인 투자로서 뭐하자? 자산 쌓아보자고요. 지금 객관적인 투자를 하고 싶으신 분들은 뭐라고요? 위에 번호 보이시죠? 제가 계속 띄워놨죠? 공일공 구공일사 팔칠공육 숫자 행운의 칠 보내주시면은 제가 곧바로 이 공부방 들어오실 수 있는 링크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오늘 영상도 이렇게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지금까지 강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